웰씽킹 백육십오에서 백칠십이 쪽. 네 번째 뿌리, 믿음. 모든 성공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에서부터 비롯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고 무엇보다 나에게 일어나는 모든 상황을 사랑해야 문제의 해법이 보인다. 돈이면 모든 행복을 다 거머쥘 수 있다고 믿었던 시절이 있었다. 그때는 승승장구하는 것처럼 보였지만 마음에는 늘 불안이 가득 차 있었다. 결국 나이 마흔에 모든 것이 무너지고 말았다. 가난하고 뚱뚱하고 난독증에 시달리고 사업에 실패해 빚이 있는 나를 사랑하기란 쉽지 않았다. 하지만 나는 나를 사랑하기로 결심했다. 직업도 돈도 친구도 없어 파리에서 지독하게 외로웠으나 있는 그대로의 나를 사랑했다. 나를 사랑하는 일의 핵심은 없음보다 있음에 집중하는 것이다. 나는 집이 있고 아침에 눈을 뜰 수 있고 걸을 수 있고 한국 여자이며 건강하다는 사실에 집중했다. 그리고 매일 나에게 사랑한다고 말했다. 무엇보다 성공한 많은 사람들이 그랬듯이 나를 믿기로 했다. 크게 성공한 사람들은 남들이 볼 때 허황된 꿈을 꾸면서도 한치의 의심도 없이 꿈을 이루기 위해 전진한다. 그들이 과연 자신의 성공을 저절로 믿게 될 것인가? 아니다. 그들은 믿기로 결단한 것이다. 그렇기에 그 결단을 실현시키기 위해서 온 힘을 쏟아붓는다. 만약 당신이 성공하고 싶다면 이런 믿음의 힘을 깨달아야 한다. 인터뷰를 하다 보면 꼭 받게 되는 단골 질문이 있다. 바로 켈리델리가 성공할 줄 알았냐는 질문이다. 그럼 나는 알았다고 대답한다. 이 사업을 시작하면서 노력했던 시간과 직원들에게 했던 말을 예로 들며 내 말에 신빙성을 더한다. 정말로 나는 켈리델리가 백 퍼센트 성공할 거라고 알고 있었을까? 그렇게 믿어져서 믿었던 게 아니다. 나의 정신과 육체를 목표에 맞게 설정하기 위해 그냥 믿어버린 것이다. 대책 없이 자신을 믿은 허풍쟁이 한 명을 소개하겠다. 한 젊은이가 사무실을 얻을 돈이 없어 부인이 얻은 이십 평짜리 신혼집에서 회사를 창업하기로 했다. 그리고 십팔 명의 전 직원 앞에서 이렇게 선언했다. 우리는 백이 년간 생존할 회사를 세울 것이며 전 세계 인터넷 사이트 십 위 안에 진입하는 최대 전자상거래 회사가 될 것입니다. 우리의 경쟁자들은 국내가 아닌 실리콘밸리에 있습니다. 그렇게 젊은이는 이십 평 남짓한 공간에 열여덟 명의 동료들과 창업했다. 당시 자본금은 칠천만 원이 전부였다. 가난한 집에서 태어난 그는 금전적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
게다가 너무 못생겼다는 이유로 면접에서 수없이 낙방했다. 이 젊은이의 최악의 상황은 이게 다가 아니었다. 머리가 그다지 좋지 않아 고등학교 시험에도 떨어졌을 뿐 아니라 대학은 삼수를 했다. 첫 번째 대입 시험에서 받은 수학 점수는 백오십 점 만점에 일 점이었다. 두 번째 시험에서는 십구 점을 받았다. 정말 기가 찰 노릇 아닌가. 이런 조건의 그가 직원들을 앞에 둔 채 어떻게 백이 년간 생존하는 회사를 세우고 세계의 유명 인터넷 회사들을 제치고 선언했을까. 그야말로 헛봉쟁이 중의 헛봉쟁이나 마찬가지였다. 그러나 그는 실제로 자기가 한 말을 지켰다. 그가 바로 중국 최대 인터넷 쇼핑몰 알리바바의 마윈이다. 마윈 회장은 스스로 기업을 일궈낸 모험가 스타일의 사업가로서 일만 오천 원을 받던 월급쟁이에서 사십조 원대 재벌이 되었다. 알리바바 매출은 삼성전자를 앞질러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업체로 우뚝 서게 되었으며 열여덟 명으로 시작했던 직원은 십만 명을 넘겼다. 그의 재산은 얼마나 많은지 매년 십억 원씩 써도 사만 년 가까이 걸린다고 한다. 아무것도 내세울 게 없었던 마윈은 선언한 뒤 그것을 믿어버림으로써 마침내 성공을 거머쥐었다. 그가 과연 믿겨져서 믿었겠는가? 자신이 가고자 하는 목표에 집중하기 위해 그냥 믿어버린 것이다. 아직도 이런 성공 사례가 당신과 관계가 없다고 생각하는가? 당신과는 다른 무언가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는가? 그렇지 않다. 고도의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자신을 믿어야 한다. 그동안 성공한 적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성공할 수 없다는 말을 내던져야 한다. 남들은 다 하는데 당신이라고 왜 못하겠는가? 내가 강연할 때마다 청중과 함께 외치는 구호가 있다. He can do, she can do, why not me? 그도 할 수 있고 그녀도 할 수 있는데 나라고 왜 못하겠어? 지금까지 실패만 했고 생각처럼 잘된 적이 없기 때문에 앞으로도 안 되리라 생각하는가? 남은 인생은 그냥 믿으라. 당신이 생각하는 청사진을 상상하면서. 그러면 그 믿음이 당신을 원하는 곳에 데려다 줄 것이다. 나는 당신을 믿는다. 다섯 번째 뿌리, 신념. 성공하기 위해서는 먼저 할 수 있다는 신념을 가져야 한다. 믿음이 의식 속에 있는 것이라면 신념은 무의식 속에 존재한다. 의식 속에 있는 것은 상황에 따라 바뀌지만 무의식 속에 있는 것은 쉬이 바뀌지 않는다. 의식 속의 믿음은 당신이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생기기도 하고 없어지기도 한다. 그러나 무의식 속의 신념은 당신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발현하며 이후 자취를 감춘다. 당신에게 한 가지 질문을 하고 싶다. 당신은 이루고 싶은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고 믿는가? 아마 쉽게 답하기 어려울 것이다. 나는 목표를 이루기 위한 가장 본질적인 방법으로 믿겨서 믿는 것이 아니라 믿으니까 믿는 것이라고 강조했다. 당신이 이 물음에 망설이지 않고 대답하려면 무의식 속의 세상에 강한 신념을 심어야 한다. 또 다른 질문을 던지고 싶다. 자신에 대한 믿음은 몇 점인가? 일 점. 전혀 믿지 못하는 상태. 오 점. 가끔은 믿었다가 어떤 때는 믿지 못하는 상태. 십 점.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것을 이룰 수 있는 상태. 당신의 점수는 몇 점인가? 왜 그 점수를 주었는가? 믿음이 중요한 이유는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불씨가 되기 때문이다. 어떻게 하면 믿음의 불씨를 꺼뜨리지 않고 활활 타오르게 할 수 있을까? 자신에 대한 믿음이 일에서 오 점인 사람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시간을 더 가져야 한다. 삶의 우선순위에 자기 자신을 두고 사랑하는 일에서만큼은 타인보다 자신을 먼저 생각해야 한다. 자기를 사랑하지도 못하면서 어떻게 다른 사람을 위해 헌신하겠는가? 누구나 똑같은 스물네 시간을 살아가지만 그 중에 최소 한 시간 이상은 오로지 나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시간을 써야 한다. 당신이 짐작한 대로 나는 나 자신을 백 퍼센트 믿는다. 그러나 처음부터 믿었던 것은 아니며 지금 이 순간에도 나를 믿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최상의 상태를 유지하려고 운동과 명상, 선언과 독서에 많은 시간을 할애한다. 나를 믿을 만한 사람으로 여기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활동이다. 의식 속의 믿음이 무의식 속에 자리 잡아 신념이 되게 하려면 반복하는 수밖에 없다. 인간은 성장하고 있다고 느낄 때 행복감을 얻는다. 습관 하나를 바꾸면 시간이 갈수록 엄청난 복리로 인생을 성장시킨다. 그러면 무의식 속의 자신을 믿는 마음이 신념으로 변하게 된다. 아주 작은 습관 하나를 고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 다만 중요한 것은 반복 또 반복해야 한다는 것이다.